부모는 아이를 가장 잘 아는 분이죠. 그래서 때로 선입견으로 판단해버리는 위험한 경우도 있습니다. 아이가 좀 멍하니 있으면 또 게으름 부리네. 아이가 좀 화난 표정이면 왜 그렇게 삐딱해? 라고 단정하며 몰아붙이기도 하죠. 알아보려고도 않은 채 말이에요. 시사명이란 말이 있어요. 볼 때는 분명히 보라는 건데요. 아이 모습 그대로를 봐야 하는데 분명 이럴 거야, 이렇게 추측하거나 먼저 결론 짓고 말하는 건 아닌지요. 궁금하면 추측하고 예단하기 전에 직접 물어보면 됩니다. 무슨 일 있어? 오늘 기운 없어 보이네 라고요. 사소해 보여도 제대로 확인하면 오해가 풀리고 갈등이 줄어듭니다. 제대로 본다라는 시사명에서 부모가 아이를 볼 때 선입견 담아 단정짓지 말자는 귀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. 임영주였습니다.